잠깐, 그거 아시나요? 고속도로에서 한 번쯤 사고가 나거나 차가 고장나서 생각보다 비싼 견인 요금에 눈앞이 캄캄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런데 고속도로에서 무료로 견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궁금증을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. 한국도로교통공사에서는 이천오 년 삼월부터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한 긴급 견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는데요. 과거에는 재정 고속도로에서만 시행되고 있었던 긴급 견인 서비스를 이천십사 년 구월 십팔 일부터 대부분의 민자 고속도로에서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어요. 재정 고속도로는 일오팔팔 이오공사에 전화하시면 되시고요. 민자 고속도로는 위에 그림에 적혀있는 해당 지점에 전화하시면 도로교통공사에서 제공하는 긴급 견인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. 다만 무료로 이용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. 무료 견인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은 일반 승용차나 십육 인 이하 승합차, 일 점 사 톤 이하 화물차로 제한되어 있고요. 이 차 사고를 방지하는 목적인 만큼 원하는 목적지까지 견인해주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휴게소나 영업소, 졸음쉼터와 같은 안전지대까지만 견인해주고 그 이후부터는 보험회사 긴급출동이나 자가부담으로 견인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한다니 참고하셔요. 혹시 도로교통공사에서 귀찮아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으로 이용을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. 고속도로 위에서 난 사고는 일반 도로보다 더욱 위험한 만큼 사고 상황을 알려주면 도로교통공사에서 고장이나 사고 상황을 신속히 파악해 이 차 사고를 방지하는 것은 물론 경찰이나 소방서와 협력해 더욱 빠른 조치가 가능해 좋아한다고 하니 주저하지 마시고 고속도로에서 사고나 고장 발생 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? 고속으로 주행하는 고속도로에서는 특히 주의하셔서 안전운전하시고요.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